감사합니다, 카카오.
가장 큰 장점이
뿌듯함을 많이 느낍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와다다곰을 만든 띵똥 작가라고 합니다. 네, 이모티콘을 그리고 나서 이제 아, 성공이다 한 건 한 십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냥 일단 성공한 대로 한번 그려보자 해서 캐릭터도 그냥 곰이 제일 무난하잖아, 제일 친숙하잖아 이런 느낌으로 그때 옆에 그릴 때 제 아들이 옆에 계속 <laughs> 와다다다 와다다다 이러면서 소리를 내면서 뛰고 있었거든요. 어, 저 느낌 괜찮은데 보통 엄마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왜 내 애는 안 자냐, 뭐, 뭐 집이 뭐 거지 같다 뭐 이런. 그 맘카페에서 많이 쓸 것 같은, 친구들 사이에서 많이 쓸 것 같은 언어들 많이 집어넣어봤거든요. 근데 되게 반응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초등학교 때 자주 그리던 공주님 그림체예요. 그때 아이디어가 많지 않아서 물 그리지 물 그리지 하다가 낙서를 하다 하다 보니까 거기까지 거슬러 올라간 거예요.
또 이제 일 등도 하시고, 아, 뭐 아무나 못하는 거잖아요.
네.
몇 명이죠? 보통 이제 신규로 들어오는 분들이 한 달에 몇 명 정도예요?
저희가 약 사오백 개 정도 출시가 되고.
공인받은 인기 이모티콘을 만드신 건데 매출 한번 여쭤봐도 되나요?
<laughs> 네. 매출이요?
네.
어, 매출은 그냥 처음 매출이 좀 잘 나왔을 때 신랑 차를 이제 현금 일시불로 사주고 뭐 애기들이 뭐 먹고 싶다고 할 때 부담 없이 사줄 수 있을 정도, 그 정도라고 표현하면 될까요?
아니요, 구체적으로 <laughs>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.
<laughs> 왜냐면 저희 시어머니는 몰라요. 제가 얼마 버는지. 그것도 적성에 맞지 않아서 중퇴하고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사무실 다니고 아니면 뭐 판매하는 거 하고 뭐 동대문에서 옷 팔고 그냥 그런 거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동대문에서 옷 판 게 계기가 돼서 여성복 쇼핑몰까지 하다가 이제 망하고 이제 그 다음에 태블릿으로 이제 끄적거리다가 <laughs> 여기까지 왔네요. <laughs> 제가. 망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순식간에 무너지더라고요. 뭐 어떻게 뭐 버틸 힘도 없고 그래서 다 정리를 하고 나니까 빚이 꽤 많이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빚을 갚으려고 뭐 일도 하루에 두 개, 세 개씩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삶이 너무 우울한 거예요. 이제 그때 남자친구가 내 태블릿을 사주면서 너가 좋아하는 그림을 좀 그려보라고 해서 그림을 그리다가 보니까 이제 이모티콘까지 제가 그리고 있더라고요. 저는 길 가다가도 카카오톡이 보이면 맨날 인사를 해요. <laughs> 진짜 제 인생 완전 백팔십 도 바꿔준 분이니까. 그래서 신랑이랑 이렇게 어디 샵에 가다가도 카카오샵 있으면은 어, 내가 그래도 저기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지 막 이러면서.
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신규 이모티콘을 한번 다 들여다보고요. 이제 거의 하루 종일 끼고 있어요. 에스엔에스 진짜 많이 보고 유튜브 이런 것도 진짜 많이 봐요. 뭐 요즘엔 어떤 영상들을 주로 찍는지, 어떤 말들을 많이 쓰는지, 그리고 자막들은 어떤 걸 좋아하는지, 주변에서 좀 어떤 말을 많이 쓰는지, 그리고 정작 제 자신도 제가 뭘 많이 사용하는지 잘 모를 때가 진짜 많거든요. 그러면은 나는 어떤 걸 많이 사용하는지 그런 걸 한번 좀 채팅창 이런 거 쭉 다시 둘러서 보기도 하고, 친구들이 뭘 많이 나한테 보내는지.
친구가 좀 있어야 되네요.
<laughs> 친구가 없다면은 가족이라도. <laughs> 네. 사실 이건 팁이랄 게 아니라 너무 당연한 말이긴 한데요. 이게 머릿속에만 있으면은 아무것도 되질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꺼내놔야 돼요. 꺼내서 일단 그려라도 봐야지 약간 후회가 없다 그래야 되나? 제 동생이 매일 보내와요. 언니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이거 될까? 이거 될, 이건 어때? 안 될 것 같지? 계속 물어봐요. 근데 제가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겠어요? 일단 내봐야지 그것도 알 수 있는 건데, 조금이라도 요만한 아이디어라도 있으면 일단 그걸 한번 그려보고 일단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도전을 해야 돼요. 화이팅! <laughs>
뭐 이제 이모티콘 시리즈 하나 출시할 때마다 시간은 보통 어느 정도나 소요되나요? 비용과 시간이 어느 정도?
아, 솔직히 비용은 거의 안 들고요. 든다면 제 식비 정도. <laughs> 근데 초반에는 오히려 시간이 진짜 짧게 걸렸어요. 시간이 뭐 길어봐야 이제 모션 만드는 한 일주일? 짧게 끝. 이쪽으로 오시는 게 더 편할까요?
네. 제가 항상 이 원고를 쓸 때 그 과자를 먹는 병에 걸리, 걸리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<laughs> 과자를 참는 직장인.
아, 네.
네. 굉장히, <laughs> 굉장히 성의 없어 보이는 느낌인데.
중독성 있는데요? 아니, 근데 요즘에 이런 느낌이 되게 잘 먹혀요.
네. 어, 어, 어,
십 대, 이십 대한테. 이렇게 그냥 막 그린 것 같은데?
어.
어, 근데 뭔가 괜찮아요.
막 그린 거 아닌데.
네. 근데 그 이제 이모티콘 작가들은 알거든.
네.
저렇게 막 그려 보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는지. 저것도 쉽게 나오지가 않거든요.
음.
그것도 다 능력이다. 이것도 이제 기자님께서 혼신을 다해서 그리셨잖아요. 그죠?
<laughs> 그렇게 말하긴 좀. 네, 제가 그린 거예요. 제 이모티콘. 원고 쓰기의 고통을 표현하는 이모티콘.